안녕하세요, 넬티처입니다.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영어 슬랭에 대해서 말해볼 건데요. 오늘의 상황을 먼저 보시죠. Wow, you've got some sick wheels. Yeah, I was hooked and I got so psyched I had to buy it. Yeah, you'll meet all the girls now, especially since you're already ripped. Your clothes are so nice too. You're such a looker. Thanks. Yeah, this style's really in right now. But I think I got ripped off because I overpaid. 첫 번째는 sick입니다. Sick의 사전적인 의미는 아픔이죠. 그렇지만 이 단어를 슬랭으로 쓰게 되면 아주 멋진 이라는 의미로 쓰게 됩니다. 다음은 wheels인데요. Wheels의 사전적인 의미는 바퀴이죠. 그러나 wheels의 슬랭으로서의 의미는 자동차라는 의미입니다. 자동차에는 바퀴가 여러 개 달려 있어서 자동차를 그냥 wheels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네요. 세 번째는 hooked입니다. Hooked는 여러분이 무엇인가 매우 흥미로운 것을 보았을 때 그것에 눈길이 가는 의 의미로 씁니다. 보통 낚시를 할 때 생선을 hooked 하는데요. 생선이 미끼에 눈이 팔려서 거기에 결국 낚이는 상황에서 쓰이는 단어가 이 단어의 어원이 된 듯하네요. 네 번째는 psyched입니다. Psyched는 여러분이 무엇인가에 열정적인 이라는 의미인데요. 예를 들어서 I'm totally psyched for the 이승기 concert 라고 쓸 수 있죠. 비슷한 철자의 단어인 psyched도 보통 슬랭으로 쓰이는데요. 보통 짱낭이야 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죠. 다섯 번째는 ripped입니다. 슬랭으로 매우 근육질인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쓰이죠. 예를 들어 이런 식스팩을 표현할 때 He has ripped abs 라고 쓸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looker입니다. Looker는 매우 잘생긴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Look을 부르는 얼굴을 가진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looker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일곱 번째는 in입니다. In의 사전적 의미는 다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. 이 in이 슬랭으로 쓰게 되면 아주 멋진 이라는 뜻으로 쓰게 되죠. 예를 들어 That shirt is really in right now 와 같이 쓸 수 있죠. 마지막으로 ripped off인데요. Rip off의 과거형인 이 표현은 한국어로 바가지를 당하다 혹은 좀 더 직역하면 뜯기다 이런 뜻이죠. 예를 들어 The store ripped me off 라고 쓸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슬랭들을 알아보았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별로면 코멘트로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See ya later. A.